저는요, 지금 현 시대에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두 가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만남이고요. 두 번째는 정보 선택입니다. 지금 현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을 어떤 시대에 만날 수 있는가, 이 만남 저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요즘은 정말 많은 정보들이 각종 매개체를 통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게 많은 정보 속에 어떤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이 또한 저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제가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고, 애터미라는 정보 선택한 후에 지금 변화된 삶, 그리고 우리 애터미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회사 소개를 여러분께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오늘 저와 첫 만남을 갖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좀 예쁜 관계로 결혼을 빨리 했습니다. 반응이 별로 안 좋으시네요? 여러분, 아닌 것 같아도 그래 너 이뻐 이렇게 해주세요. 예쁜 관계로 결혼을 굉장히 빨리 했어요. 어느 정도 빨리 했냐면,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지금 이십 대 같아 보이죠? 오, 정말요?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나이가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오십일곱 살입니다. 근데 우리 큰아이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에요. 막내가 서른세 살입니다. <laughs> 그렇게 일찍 결혼했어요. 왜 이렇게 일찍 결혼했냐면, 저는요, 결혼하고 나면 내 인생 전부를 남편이 책임져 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일찍 결혼했는데 결혼하면서 그 환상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래도 뭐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 딸도 낳고 아들도 낳고 알콩달콩 정말 재밌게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여자의 인생 이 정도의 삶이면 괜찮지 않나? 나름대로 이런 생각까지 하며 살았으니까요. 저는요, 그런 생활들이 오래도록 지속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저는 살면서 굉장히 어려운, 정말 견디기 어려운 그런 과정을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억하실 거예요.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나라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이때에 갑자기 생활 환경이 바뀌어져 버렸어요. 남편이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났거든요.
갑자기 부부신용불량자가 되었고요. 월세방까지 들어가 버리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제가 무슨 죄가 있나요? 예쁜 관계로 시집 일찍 가서 같이 산 죄밖에 없는데 남편이 신용불량자가 되니까요, 저 역시 신용불량자가 돼 있더라는 거죠. 남편이 월세방으로 들어가니까 제가 뭐 별 수 있나요? 같이 들어가야죠. 정말 억울했어요. 예, 그때 우리 큰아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막 올라갈 때였고요. 작은 아이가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갈 그 시점이었습니다. 한참 감수성이 예민한 그때에, 정말 공부에만 집중해야 될 그때에 저는 엄마로서 우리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너무 일찍 결혼한 이후로 저는 사회 경험이 전혀 없었거든요. 남편은 평생 이뤄놨던 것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완전히 자포자기 해버리더라고요. 정말 한순간도 알코올의 힘이 없으면 견뎌낼 수가 없었나 봐요. 정말 무엇이든 어떤 일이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어요. 정말 없었습니다. 정말 많은 곳을 찾아다녔거든요. 정말 많은 곳을 찾아다녀봤는데요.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월 이백만 원 이상 벌어갈 수 있는 그런 일터는 없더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저는 이백만 원 가지고는 생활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당시 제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사십만 원짜리 월세 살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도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 같아 보이는가요? 지금이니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월세 주고 두 아이들 학교 보내고 도무지 계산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다시 일어서고 싶었어요. 다시 예전의 풍요로운 삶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이렇게 지금 현 시점에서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 도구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란 얘기죠. 정말 암흑과 같은 그런 시간들이 지속되었는데요. 한 십여 년 이상 정말 세상이 싫어지더라고요. 그렇게 힘들어할 때 저에게 정말 어마어마한 만남의 축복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만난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희망이 없을 때 유일한 희망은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희망이 없을 때 희망마저 갖지 못한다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져보세요. 저는 처음엔 그 말뜻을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온 세상이 까맣게만 보이는데 어떻게 희망을 가지란 말이야? 근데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지금까지 김순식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힘들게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김순식이 잘못이 아니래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도구를 만나지 못했을 뿐이래요. 맞아요. 저는 찾아 헤맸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도구를 찾아 헤맸었잖아요. 근데 그런 도구가 없었거든요. 근데 애터미는 김순식이라는 사람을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희망의 끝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도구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는 그분으로부터 애터미 정보를 들었는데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아, 어쩌면 애터미란 이 도구가 정말 죽기보다 싫은 이 가난한 굴레에서 나를 건져낼 수도 있겠구나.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까지 살아오면서요, 단 한 번도 성공이란 부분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애터미란 도구를 내 것으로 만들었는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저에게 애터미 정보를 주신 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두 가지만 잘하면 된대요. 두 가지. 첫 번째, 무조건 찾아가서 만나세요. 그리고 전달하세요. 들어보니까 그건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오케이. 두 번째, 본인이 직접 설명하려고 애쓰지 말고 이런 강의장에, 세미나가 진행되는 이런 곳에 무조건 같이 와서 앉아 있으세요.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두 번째도, 예, 그것만 잘하면 이 애터미란 시스템 속에서 김순식이라는 사람은 점점 점점 성장하게 될 것이고, 이 애터미란 시스템 속에서 머지않아 몇 년 이내에 본인이 원하는 그 이상의 고소득자가 되어드릴, 되어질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그 말씀을 가슴에 담았어요. 그리고 실천으로 옮겼습니다. 어쩌면, 어쩌면 정말 애터미라는 이 도구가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찾아가서 만나고 같이 와서 앉아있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처럼 정말 너무나도 단순한 일들을 꾸준하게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요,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우리 애터미라는 시스템 속에서 쏙쏙쏙쏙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애터미 사업자라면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연봉 이억 이상 로얄 크라운 멤버로 우뚝 서 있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은요, 지금 이 시간에는요, 저의 인생을 바꿔준 애터미, 저의 삶 자체를 바꿔준 애터미 소개를 여러분 앞에 드리게 되어서 정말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회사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터미라는 회사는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애터미. 애터미란 뜻은 애텀, 초미립자 원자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핵심 기술로 만든 제품을 주력으로 유통하기 위해 탄생되었거든요. 미는 말 그대로 아름다울 미입니다. 자, 우리 애터미는요, 한국원자력연구원 기술과 콜마 비엔에이치와 파트너십을 이루고 있는데요. 여러분, 한국원자력연구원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세요? 백 퍼센트 국가기관이죠. 우리 대한민국 경제발전을 위한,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대한민국 후손을 위한 백 퍼센트 국가기관입니다. 이곳에서 연구 개발한 기술과, 여러분, 한국 콜마라는 회사도 알고 계시죠? 글로벌 기업입니다. 백 년의 역사를 가졌고요. 예, 화장품, 의약품을 전문적으로 연구 개발을 해서 의약품 회사에, 화장품 회사에 전문적으로 유통을 하는 전문 유통회사예요. 이 콜마라는 회사에서 자본 출자와 기술 출자를 했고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기술 출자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기술을 자본력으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민, 반관 형태의 과학기술부 산하 제일 호 연구소 기업 콜마 비엔에이치라는 연구소 기업이 탄생이 됐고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모든 제품을 우리 애터미가 유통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애터미는요, 오 년 만인 이천십사 년도에는 오천백오십억 원에서 이천십오 년도에는 육천구백칠십육 원으로 증가하였으며, 매출 순위도 출범한 지 단 사 년 만에, 예, 오 년 만에 사 위에서 이 위로 올라섰다는 얘기죠. 이 부분은요, 이천십육 년 칠월 사일 공정위원회 발표된 자료입니다, 여러분. 자, 매출 추이도 살펴보면은요, 이천십오 년도 애터미 주식 매출액은 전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를 증가를 한 엄청난 고속 성장을 보이고 있고요. 등록 회원수도요, 이백칠십만 명. 네, 동종업계 회원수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요즘 애터미는 언론이나 보도자료, 공중파를 통해서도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일 동아일보에 보도된 자료 내용인데요. 애터미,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원칙을 지키며 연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고속 성장을 하는 신화. 예, 지난해 창업 칠 년 만에 국내 매출 칠천억을 달성. 당돌한 조정정신으로 다단계 판매 사업의 새 지평을 연다는 이러한 내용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애터미는요, 각 언론사 그리고 공중파를 통해서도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정말 탄탄하면서도 고속 성장을 하는 그런 회사가 바로 애터미라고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애터미는요, 국내에서만 이렇게 고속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해외까지도 진출을 하였습니다. 이천십 년도 네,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일본, 캐나다, 대만, 싱가포르, 멕시코 등 현지 아홉 개 법인이 오픈이 되었고요. 이제 곧 태국 지사 오픈이 되고요. 올 연말까지는 베트남까지, 이렇게 해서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도 왕성하게 고속 성장을 할 수 있는, 하고 있는 그런 회사가 바로 우리 애터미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는 오백만 불 수출 탑상을 수상을 하였고요. 십삼 년도에는 천만 불, 십오 년도에는 이천만 불, 지난해 십육 년도에는 삼천만 불 수출 탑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기술로 만든 우리의 제품을 가지고 전 세계로 정말 수출을 하는 애터미라는 회사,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빠른 시간에 이렇게 탄탄하면서도 고속 정상할 수 있는 특별한 애터미만의 전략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여러분, 네, 애터미 대중명품 전략. 두 번째는요, 균형 잡히고 정의로운 보상 플랜. 세 번째는 성공 시스템이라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균형 있게 맞잡아 돌아가면서 정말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애터미 성장 동력, 바로 이 부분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애터미 성장 동력은 저는 뭐니 뭐니 해도요, 제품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애터미 제품은요, 동종업계와 경쟁하지 않습니다. 우리 애터미 제품은요, 인터넷 쇼핑몰, 할인마트와 경쟁을 하거든요. 누구도 따를 수 없는 절대적인 품질, 절대적인 가격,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애터미에서 취급하고 있는 제품들은 여러분, 여러분이 가정에서 늘 사용하고 있는 생활필수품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애터미 제품으로 샤워를 했거든요. 애터미 제품으로 머리도 감았고요. 애터미 제품으로 색조 화장도 했어요. 오늘 저 색조 화장 괜찮아 보이는가요? 그런가요? 저는 오늘 애터미 립스틱을 발랐습니다. 어떻습니까? 섹시해 보입니까? 아름다워 보입니까? 네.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애터미 주방세제로 설거지도 했고요. 세탁기도 돌렸어요. 물론 애터미 세탁세제죠. 우리 애터미에서 취급하고 있는 모든 제품은 우리가 날마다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께 제가 한번 여쭙겠습니다. 아니, 제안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가정에서 쓰고 있는 제품들과 애터미에서 취급하고 있는 제품 두 가지를 놓고 냉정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첫 번째, 품질. 두 번째, 가격. 이 두 가지를 냉정하게 비교를 해봐서 정말 애터미 제품이 지금까지 우리 가정에서 써왔던 제품들보다 품질이 좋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바꿔서 쓸 의향 있으십니까? 바꿔서 쓸 의향 있으세요? 바로 그거거든요, 여러분. 생활이 곧 수익으로 연결되는 이러한 멋진, 네, 회사가 바로 애터미라는 거죠. 자, 우리 애터미 제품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정말 사랑을 받고, 그죠? 그리고 감동을 준다는 그 부분은 데이터로 봐서도 알 수 있거든요. 지금 우리 애터미 제품 중에 메인 제품인 헤모힘이요, 동종업계 단일 품목으로 매출 일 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애터미 스킨케어 육 종 시스템도 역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사일 공정위원회 발표 자료니까 여러분 신뢰가 가시죠? 신뢰가 가십니까? 네. 일 초에 하나 팔린다는 우리 애터미 칫솔이요, 이천십오 년도에 이천만 개를 팔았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고속 성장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우리 소비자님들이 우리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얼마만큼 만족을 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아시려면 반품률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반품률이요. 자, 상위 스무 개 업체 평균 반품률이요, 이 점 오구 퍼센트라고 그러네요. 그런데 우리 애터미 반품률은 국내 업체 가운데 가장 낮은 반품률, 네, 영 점 일사 퍼센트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역시도 이천십육 년 칠월 십사일 공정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자, 두 번째, 애터미 성장 동력의 두 번째입니다. 균형 잡히고 정의로운 보상 플랜입니다. 우리 애터미 보상 플랜엔 특징 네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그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애터미는요, 진입 장벽이 낮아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왜 그러냐면 가입비가 없거든요. 동종업계들 보면은요, 초기 수익을 만들어준다는 명분 하에 작게는 이백만 원, 아니 작게는 이십만 원, 크게는 이백만 원까지 진입비를 받잖아요. 근데 우리 애터미는 진입비가 없습니다. 또 하나, 월간 유지요. 월간 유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애터미는 월간 유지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나오시면서 다 양치하셨죠? 세안 다 하셨고 머리도 감으셨죠? 어차피 써야 되는 제품, 정말 지금까지 써왔던 제품들보다 품질이 좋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느낌이 드니까 구태여 월간 유지라는 조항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저는 정말 애터미 보상 플랜 너무나도 멋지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특히 우리 애터미 보상 플랜 중에 제가 매료가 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업의 용이성, 무한누적, 무한단계. 명수에 상관없습니다. 국경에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지역에 역시 상관이 없겠죠. 네, 어디든 원 서버로 연결이 되어서 어느 나라든 소개, 소개, 소개로 소비자가 만들어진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소비자들이 제품을 먹고 쓰고 사용을 할 때마다 포인트가 나한테로 온다, 안 온다? 온다. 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보상 플랜 중에요, 이 무한누적 무한단계, 이 높이와 넓이와 깊이만 정확하게 하셔도요, 여러분 잠이 안 와요. 정말 그렇습니다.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어떻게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업을 펼칠 수 있겠냐고요. 저는 아무런 능력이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애터미 보상 플랜 속에 이 무한누적 무한단계가 적용이 되어서 우리 늘 써야 되는 생활필수품, 너무나 좋다는 느낌이 들고 너무나 저렴한 이 부분이 함께 적용이 되어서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저 역시도 전국에, 그리고 미국, 캐나다, 일본, 대만, 싱가폴, 지금 현재 오픈되어 있는 아홉 개 나라에 단 한 곳도 제 산하의 소비 조직이 없는 곳이 없더란 얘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드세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균형 잡힌 분배 상한선이 있다는 얘기죠. 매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오 퍼센트 이상은 절대로 못 풀어주게 되어 있어요. 법으로 딱 묶어놓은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한도 끝도 없이 많이 가져가면 나중에 시작하신 분들은 당연히 파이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상한선을 정해놨어요.
월 오천만 원 이상은 못 가져가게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먼저 시작한 저나 오늘 처음 이 자리에 오셔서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이나 출발 선상은 다르지만 나중에는 같은 선상에서 어깨를 나란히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드세요? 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소득, 연금성 소득, 상속도 가능하다는 거죠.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연금성 소득을 가지고 마음껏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내 자녀에게, 손자에게까지, 손자의 손주까지도 상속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개인이 성공이 아니라 가문의 성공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네 가지가 우리 애터미 보상 플랜 중에 정말 탁월한 특징 중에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 애터미만이 가지고 있는 성공 시스템입니다. 이천구 년 팔월 십오일 날 출범한 이래로 지금까지 매주 목요일 날 세종시에 있는 네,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원데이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약 이천칠백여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있어요. 근데 그곳에 참석하지 못하는 우리 사업자 또는 초대 고객을 위해서 각 센터로 라이브 스트리밍 생중계를 해줘요. 그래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함께 원데이 세미나에 참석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 역시 가지고 있고요. 지역 원데이, 지역 부업갑 세미나 또는 직장인들을 위한 야간 세미나 역시 정말 짜임새 있고 알차게 진행되어 있다는 얘기죠. 세 번째, 여러분, 석세스 아카데미입니다. 지금 전국의 일곱 개 지역에서 석세스 아카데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라비돌에서, 그리고 속리산에서, 경주에서, 그리고 변산에서 전국의 일곱 개 지역에서 석세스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글로벌 세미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애터미가 아홉 개 나라에 법인 오픈이 되었잖아요. 처음 시작한 나라에서는 사실 리더들도 없고요. 먼저 걸어간 선배들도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리더들이 연합을 했습니다. 라인에 상관없이, 본인 소득에 상관없이 애터미가 오픈된 전 나라를 순회로 그 순번을 정해서 우리가 제심합력 연합 세미나를 진행하고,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 나라를 알려면 그 나라의 문화를 알면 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그 기업의 문화를 정확하게 알면 그 기업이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거든요. 우리 애터미는요, 삼 대 세 가지 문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여러분, 원칙 중심의 문화예요. 우리 애터미는 윤리자정회가 있잖아요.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불특정 다수들이 모여서 함께 일하는 곳입니다. 이십 대에서부터 팔십 대까지 사회에서 영향력 있게 활동하셨던 분이나 아니면 저같이 집에서 살림만 했던 평범한 아줌마들, 이러기 때문에 어떤 기준치를 잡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애터미는 이익 중심이 아닌 원칙 중심으로 모든 사업자들에게 올바른 길로 안내해 줄 수 있는 윤리 자정에도 있고요. 또 하나의 문화, 나눔의 문화입니다. 처음 이천구 년 애터미가 출범한 그 이후로 정말 많은 나눔을 실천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동, 동반성장의 문화, 원칙 중심의 문화, 많은 나눔의 문화, 세 가지 문화가 있고요. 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 이 부분은 빼놓으면 안 되겠죠? 경영자입니다. 저는요, 회사가 아무리 탄탄한 환경으로 만들어져 있는 회사라 할지라도, 그쵸? 제품의 품질과 효과가 너무나 탁월하다 할지라도, 마케팅이 완전하다 할지라도 오너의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우리 애터미를 창업해 주시고 애터미를 이끌고 계신 오너의 마인드는요, 이 땅에 부에, 부에 있지 않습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생각을 경영하며 겸손히 섬기는 기업, 사원을 실천하는 분이 바로 우리 회장님이란 얘기죠. 또 한 분 있습니다. 이성현 박사님이세요. 우리 회장님이 회사를 이끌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면 우리 박사님께서는 인문학 강의를 통해서요, 우리 사업자들의 생각의 폭을 넓혀주고 가슴의 크기를 키워주는, 돈만 버는 애터미인이 되지 말자. 정말 신사숙녀가 되어야 된다. 우리 자손대대로 자신 있게 당당하게 물려줄 수 있는 아름다운 애터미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하는 이 짧은 시간표 속에서 단 몇 가지라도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있었더라면 여러분 정말 냉정하게 판단해 보시고요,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택도 능력입니다. 탁월한 선택을 하셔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아름다운 멋진 삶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회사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